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오 호 제십육 면 기사입니다. 국립특수교육원 제이십구 회 국제세미나 개최 주제, 장애학생 디지털 교육. 국립특수교육원 원장 김선미, 은 십일월 일일 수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제이십구 회 국제세미나를 개최한다. 국제세미나는 특수교육 분야 국제 동향을 탐색하여 우리나라 특수교육의 적용 방안과 시사점을 모색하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다. 올해는 미래교육 전환시대, 장애학생 디지털 교육의 국제 동향을 주제로 한국, 미국, 일본, 프랑스의 장애학생 디지털 교육 동향을 살펴보고 장애학생 맞춤형 디지털 교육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한다. 임경원 교수, 공주대학교는 한국의 장애학생 디지털 교육 동향을, 미국 굴로자 야쿠보바 교수, 메릴랜드 대학교는 과학기술을 통한 자폐성장애 학생의 수학 학습 지원을 주제 발표한다. 이어 일본 오리타 테루요시 주임연구원, 국립특수교육총합연구소, 이 일본 특별지원교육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활용을, 프랑스 세드릭 모로 교수, 국립통합교육연구원은 행동연구를 통해 알아본 가상현실을 이용한 프랑스 통합교육을 주제 발표한다. 종합토론에서는 박승희 교수, 이화여자대학교, 가 좌장을 맡아 토론 및 질의응답을 진행한다. 아울러 국립특수교육원은 이번 국제세미나 영상을 국립특수교육원 유튜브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유튜브 점 컴 슬래시 골뱅이 니즈코리아에 탑재하여 국민 누구나 시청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김선미 원장은 국립특수교육원은 미래 사회 환경 변화에 대응하여 장애 학생의 디지털 교육 지원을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하며 이번 국제세미나가 장애 학생을 위한 디지털 교육의 세계적 동향을 파악하여 미래 방향을 논의하고 지혜를 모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다. 캠코, 시각장애인 오디오북 재능기부자 쉰 명 모집. 캠코, 한국자산관리공사, 사장 권남주는 시각장애인 오디오북, 마음으로 듣는 소리 시즌 십의 제작에 함께할 목소리 재능기부자를 시월 삼십일, 월, 부터 십일월 십일, 금, 까지 모집한다고 밝혔다. 시각장애인 오디오북은 시각장애인들과 베스트셀러, 인문학 도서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함께 나누기 위해 오디오북을 제작하는 캠코의 사회공헌 활동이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시작한 이래 일반 국민 재능기부자와 캠코 임직원 등 총 구백오십팔 명이 참여해 사백구십 권의 오디오북을 제작 기부했다. 이번 제작할 시즌 십은 만 십구 세 이상의 국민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캠코는 신청자 중 쉰 명을 선정할 계획이다. 재능기부자 선정은 신청자 대상 자동 추첨 방식으로 세 배수를 선정한 후 온라인 낭독 심사를 거친다. 심사에서는 메일로 송부된 책 이백 자 내외 녹음 파일을 전문 성우가 직접 듣고 목소리의 안정성, 전달력 등을 평가할 예정이다. 최종 선정 결과는 오는 십일월 이십일, 월 개별 통보한다. 캠코는 본격적인 오디오북 녹음에 앞서 재능 기부자에게 온라인 낭독 특강을 진행할 예정이며 녹음은 서울 및 부산 소재 스튜디오에서 진행된다. 금번 시즌 십에서 제작될 오디오북은 총 마흔 권으로 시각장애인 수요조사를 통해 베스트셀러, 단편집, 아동도서 등 다양한 장르의 도서로 구성할 계획이다. 완성된 오디오북은 내년 하반기 출간될 예정이며 이후 시각장애인 전용 사이트에도 게재된다.
캠코 시각장애인 오디오북 참여자 모집 신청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캠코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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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캠코 점 오어 점 케이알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서울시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까지 서울형 장애인 활동지원급여 확대. 서울시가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서울형 장애인 활동지원급여를 확대한다. 이에 십일월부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과 장기요양급여를 수급받는 만 육십오 세 미만 장애인도 서울형 장애인 활동지원급여를 신청할 수 있게 됐다. 지금까지 장애인이 만 육십오 세가 되고 노인장기요양급여를 수급하게 되면 장애인 활동지원급여를 감액 또는 삭감시켰으며 만 육십오 세 미만 장애인이 노인성 질환 등으로 장기요양급여를 수급받는 경우 서울형 장애인 활동지원급여 신청 자격이 없었다. 서울시는 보건복지부와 협의를 거쳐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과 장기요양급여를 받는 만 육십오 세 미만 장애인까지 모두 서울형 장애인 활동지원급여를 수급받을 수 있게 관련 제도를 개선했다고 밝혔다. 서울시는 이번 제도 개선으로 매년 약 사백삼십 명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노인성 질환 장애인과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에 대한 돌봄 공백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또한 이들의 지역사회 활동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새롭게 서울형 장애인 활동지원급여 수급자에 해당되는 사람은 십일월부터 거주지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신청, 대리 신청도 가능, 할 수 있으며 십이월부터 서울형 활동지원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된다. 한편 장애인 활동지원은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이 어려운 장애인, 수급자의 자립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제공하는 서비스로 활동보조, 방문목욕, 방문간호 등의 급여가 있다. 국가형 급여 이외 서울시는 이천칠 년부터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서울시 예산을 추가로 투입하여 서울형 급여를 지원해오고 있으며 최대 월 삼백오십 시간, 월 오백 사백사십구천 원에서 최소 월 백 시간, 월 일백 오백오십칠천 원을 서울시 거주 장애인 대상으로 장애 정도와 가정환경 등을 고려하여 정하고 있다. 이수연 서울시 복지정책실장은 노인성 질환을 가진 장애인과 고령의 장애인들은 돌봄의 손길이 누구보다 필요하지만 지원이 부족했다라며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 등 소외계층에 대한 돌봄 강화와 사각지대 해소 지원 정책들을 적극 발굴하여 장애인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나가겠다라고 밝혔다. 한국도로공사, 고속도로 사고로 인한 중증장애인 대상 재활보조금 지원. 한국도로공사, 사장 함진규와 고속도로장학재단, 이사장 손진식, 은 오는 십일월 일일, 수, 부터 십이월 삼일, 일, 까지 희망드림 프로그램 신청자를 모집한다고 밝혔다. 희망드림 프로그램은 교통사고 또는 건설 유지관리 현장 등 고속도로와 관련한 사고로 중증장애의 피해를 입은 대상자 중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자에게 재활보조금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모집 대상은 쉰 명 내외이다. 신청 방법은 한국도로공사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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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엑스 점 씨오 점 케이알 또는 고속도로장학재단 에이치에스에프 점 오어 점 케이알 홈페이지를 참고해 본인 또는 대리인이 신청서, 사고사실 증빙서류 등을 우편으로 제출하면 되며 오 공사는 서류심사 등의 과정을 거쳐 최종 대상자를 선발, 십이월 중 재활보조금을 지원할 예정이다. 별표 사인 제출처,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황새울로 이백길 삼십사, 천백일 호 고속도로 장학재단 사무국, 한편 공사는 고속도로 사고 피해자 및 가족을 지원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육 년 고속도로 장학재단을 설립해 지난해까지 육천오백칠십구 명의 장학생에게 약 백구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해왔으며 오 이외에도 취업 지원, 심리치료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손진식 고속도로 장학재단 이사장은 이번 희망드림 프로그램이 고속도로 사고로 장애를 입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실질적인 지원책 마련을 통해 다양한 복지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다. 용인 특례시, 경기도 교통 분야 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용인 특례시, 시장 이상일는 편리한 교통정책으로 시민 체감도를 높인 노력을 인정받아 이천이십 세 경기도 교통 분야 평가에서 일 위인 최우수기관에 선정됐다고 삼십일 일 밝혔다. 평가는 인구수에 따라 A그룹 오십사만 이상, B그룹 오십사만 미만 이십삼만 이상, C그룹 이십삼만 미만 등 세 개 그룹으로 나눠 교통일반, 교통안전, 택시행정, 대중교통, 교통정보 등 다섯 개 분야 실적을 종합 검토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용인 특례시는 인구수 오십사만 명 이상인 A그룹에 속한 열한 개 시군 가운데에서 최고 득점을 받아 경기도 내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다. 시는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높이기 위해 용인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를 운영하면서 특별교통수단 칠십이 대와 바우처 콜택시 백 대로 수도권 지역을 스물네 시간 언제나 이동할 수 있도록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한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 지난해 오월 교통약자 이동편의시설 기술지원센터를 열어 교통수단과 여객시설의 기술 상담을 하고 저상버스 운영 확대로 교통약자의 이동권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한 점도 포함됐다. 아울러 실시간으로 수집한 교통정보로 통합주차정보를 제공하고 스마트 교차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지능형 교통체계로 편리한 교통정책을 펼친 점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은 시의 교통환경을 발전시키기 위해 기울인 노력이 좋은 성과를 거뒀다며 앞으로도 교통소외 지역 주민이나 교통약자를 세심하게 배려하면서 지능형 교통체계로 시민 편의까지 높이는 체계적인 교통서비스를 제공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한편 경기도는 도민의 안전을 지키고 이동 편의를 높이기 위해 지난 이천칠 년부터 서른한 개 시군을 대상으로 평가를 해 참신한 우수시책을 발굴, 전파하고 있다.